M B C Everyone.
내가 이렇게 이렇게 뛰니 팔이 이렇게 이렇게 빨라지고 팔이 이렇게 이렇게 뛰 다리가 더 빨리 고무신 신고 자갈밭에 뛰면 발바닥이 많이 아파.
너무 아파. 하늘에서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요. 아! 오서방이다!
나 동막골에서 왔는데 오서방이라고?
오서방이 오서방이 눈이 내려와요.
땡.
눈이 내려와요.
머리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요.
미끄럽잖아. 괴물로 길러졌다.
눈이 내려와요. 뭐라 그러는 거냐?
어머니, 어, 어머니한테 맞으면 많이 아파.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요.
하지마! 찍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눈이 내려.
예승이 이뻐.
보지 마!
예승이, 예승이 우리 예승이 이뻐. 예승, 예승이 육십삼만 삼천삼백 원. 예승이 가방 내가 사줄 수 있어. 육십삼만 삼천사백 원. 육십삼만 삼천삼백 원.
이제 진짜 동막골이야.
영미야, 얼굴 좀 먹어. 얼굴 좀 먹어.
영구야! 어? 영구야! 영구 어딨지?
영구 여기 있어.
영구 어딨지?
영구 여기 있어. 내가 봤어. 영구 여기 있어. 내가 봤어.
분위기 깨지 마!
하지 마.
아, 지금 이거 하려고 계속 불렀잖아요, 선배님. 그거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니 이거 하고 또 바로 다시 하면 되지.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지금 기분이 안 나잖아요.
아니, 새, 새로운 거잖아. 너 할 거 없어서 그러는 거지?
예, 언제적 동마꼴이야. <laughs> 원샷 없어서 마음이 많이 아파.
그치?
영구야! 됐어, 됐어.
마음 상했어. 다 모였나? 잠깐만.
마음 상했어.
지금 한 명이 안 온 것 같은데?
둘, 넷, 여섯. 한 명 왜 안 왔지?
우리 바보. 아 저기 온다! 분장하고 온다!
어, 바보 온다.
분장 완벽해! 어!
바보 온다.